보톡스 맞지 마세요. 자기 전 일 분이면 주름이 펴집니다. 비싼 화장품, 보톡스 다 필요 없습니다. 매일 밤 이곳만 만져도 얼굴 주름이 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바로 이어갈게요. 귀 위쪽 측두근 풀어주기. 얼굴이 처지는 진짜 이유는 귀 위쪽 바로 머리 옆 측두근 때문입니다. 이 근육이 딱딱하게 뭉치면 눈가와 입가를 아래로 잡아당기거든요. 우선 주먹을 가볍게 쥐고 귀 위쪽 머리 옆면을 지그시 눌러주세요. 그 상태로 원을 그리며 삼십 초간 시원하게 문지릅니다. 유착된 근육을 많이 풀어줘야 리프팅이 시작됩니다. 옆 머리카락을 잡고 정수리 방향으로 올리기. 양손으로 관자놀이 근처 머리카락을 뿌리까지 꽉 움켜잡으세요. 그대로 대각선 위 방향으로 쭉 끌어올립니다. 십 초만 버티세요. 중력에 처진 얼굴 근육이 제자리로 돌아갑니다. 이때 너무 세게 잡아 당기지 마세요. 탈모를 주의하면서 적당한 힘을 주세요. 어때요? 눈가가 시원하게 올라간 게 느껴지시죠? 매일 밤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. 오늘 바로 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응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